아, 아 저번 누군데요? 친구? 아, 친구예요? 여기 밑에 표현했죠? 어, 여기 탔죠? 거기 앉았죠? 글로 내렸죠? 그럼 끝난 거예요. 안녕. 어, 지, 어 진짜 가겨? <laughs> 어, 어, 창피하니까 물고 싶죠. 빨리 들어와. 들어와. 함부로 그렇게 막 나가면 안 돼. 큰일 나. 어?
허리 조명이 우릴 비켰고 오늘도 내 twenty I don't wanna be loser.
자, 우리 출발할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스무 살이니까
자, 우리 옆 사람이랑 자리 최대한 넓게 좀 앉을까요? 우리 총각들이 이렇게 좀, 아, 나 저 눈치 없는 애 또 탔어. 아.
햇빛이 유독 뜨거운 아홉 시간이
또 가운데 저기 딱 맞고 있어. 아, 눈치 겁나 없어. 진짜 여자친구도 있는데 진짜. 아, 왜 저러나 몰라.
부끄
아.
그땐 네 허리를 다시
뭐야, 야, 너희 잘 된 거야? 다섯 명.
나를 자우겠지.
요. 자, 우리 출발할게요. 좋은 시간 되세요.
말해 너라는 오빠가 마음속에 속 달아났어.
거기 혹시 둘이 쌍둥이인가요? 옷을 똑같이 입으셨네. 어머, 둘 다 남친 없죠? 그래서 트윈룩 한 거야 둘이서? 아, 불쌍해. 아. 그 옆에 그 잘생긴 총각들 두 명 있는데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아우, 야, 얘 제 헤어스타일 봐 보이지? 아이돌 같아, 아이돌. 어? 어, 쟤 마스크 벗으면 겁나 잘생겼을 것 같은데. 혹시 고딩인가요? 스무 살? 아우, 좋아. 나이도 딱 좋아. 너희들한테 안 갈 거야. 걱정하지 마. 어? 하여튼 이 뒷모습만 이뻐가지고 이 짜증나게 진짜. 너 반바지 넌 뒷모습도 안 이쁘거든? <laughs> 넌 뒷모습도 안 이쁘거든? 어? <laughs> 어, 겁나 웃기네 쟤. 난 너랑 얘기도 안 했는데 너 왜 나한테 승질이야? 어? <laughs> 어, 나 저 가디건이랑 얘기 잘하고 있었는데. 야, 가디건 네 친구야 쟤? 어, 저런 애 데리고 오지 마. 어, 창피해. 어, 진짜 왜 저래? 어. 제가 그 유명한 관, 관종? 아, 맞아? 어, 맞네. <laughs> 졸지에 저 이쁜 얼굴이 관종됐네. <laughs> 왜, 왜? 아니야, 너 얼굴 이쁘게 생겼어. 괜찮아. 어, 어, 너, 이- 어? 뭐라고 다시 안 들려? 어? 누가? 아, 그 사람이 틱토커라고? 별로 관심 없어, 나 그런 거에. <laughs> 어, 미안한데 니보다 내가 더 유명하잖아. <laughs> 어, 미안한데 야, 너보다 내 이름이 더 유명해. 어? <laughs> 아, 나 겁나 웃기네 얘네. <laughs> 아, 이거 쟤 틱토커야? 어디 뒷모습만 뒷모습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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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 유명한 사람이었구나. 아, 미안해, 몰라봐서. 어? 자, 우리 출발합니다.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우리 만나서 반가워요. 어? 자, 이번에 또 어떤 분들이 올라오셨나 또 확인을 또 해봐야죠. 어? 여기 이번에 뭐 여기 쌍둥이 같이 입은 사람들도 있고, 어? 어, 여기도 이쁜 아가씨들도 계시고, 여기 이제 다섯 명이 잘 된 것 같은데. 야, 우리 국방색 네가 좀 나와봐. 너만 나오면 딱 맞잖아.
아니야, 너 끼면 오 인 이상 오, 걸리잖아, 그지? 네가 딱 빠지면 네 명 딱 맞잖아, 그지? 일로 빠져봐, 일로. 네가 이 끝으로 나와봐, 그래. 야, 이러면 딱 맞잖아, 그래. 어, 이 총각들 일로 가봐, 옆으로. 둘, 어, 둘 다 절로 가봐. 어, 빨리 가봐. 그래, 야, 이래야지, 이래야지. 어? 얘는 그냥 혼자 온 걸로 해, 혼자 온 걸로. 그래, 그럼 되잖아. 그래, 아이, 어, 이제 됐네. 야, 잠깐만 기다려. 그 옆에 두 명 바로 보내줄게. 야, 수면바지 일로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야, 내가 보내줄 때 빨리 가, 빨리. 내가 시간이 없어. 그렇지, 밑으로, 그렇지. 거기 가서, 아니, 그 귀여운 척 안 해도 돼. 어머, 어머, 저 귀여운 척 하는 거 봐. <laughs> 야, 너 그런 거 안 해도 이뻐. 야, 그냥 가. 거기 가서 앉으면 돼. 어? 자, 우리 여기, 어우, 야, 진짜 우리 가디건 뒷모습 봐봐. 그냥 아주 그냥 오늘 아주 물 만났어. 막 뒷발차기에 그냥. 어? 야, 그 몰랐는데 얘 진짜 어, 뒷모습은 정말 이쁘네. 오, 와, 대박. 아니, 바지가 똥꼬에 낀 게 이쁜 건가? 어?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코트 입으신 우리 두 분들. 거기 학생 아니죠, 두 분? 학생 아니죠? 성인이죠? 어, 둘 다 애인 없으니까 그 옆에 우리 잘생긴 총각들이랑 어떻게 이 미팅 해드릴까요? 어, 당신들의 의견을 묻는 거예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아니야, 필요 없어? 왜, 왜, 왜? 야, 사람을 머리 스타일 갖고 판단하면 안 돼. 어? 왜, 왜 남친 필요 없죠? 어, 빨리 필요 있어, 없어? 아, 필요 없어? 어, 왜? 아유, 야, 아유, 잘생긴 애들 왜? 아, 나 같으면 데리고 가겠다, 얘네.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좀 뭔가 힘이 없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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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남자 만나면 안 되지. 힘 없는 애, 이런 애들. 어? <laughs> 어, 이 종각. 아, 얘 생긴 건 멀쩡하게 생겼는데 애가 이렇게 힘이 없네, 얘가. 어? <laughs> 어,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여기, 우리 코트 언니 그쪽으로 보내. 야, 니들이 잡, 야, 틱토커. 나, 놔, 놔. 놔, 놔. 이게 뭐야, 이게 니네 때문에. 야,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어? 아니, 니가 놨으면 그냥 이 언니들 저쪽으로 내려갔잖아. 어? 그 밑으로 내려오면 거기 총각들 두 명 있으니까 빨리 가세요, 거기. 그렇지, 거기. 아우, 야, 세팅하기 힘들다, 야. 거기 빨리 좀 잡아줘요, 우리 총각들. 어, 얘, 얘, 틱토커 얘 혼자 냅둬. 얘 혼자 잘 뛰어노. 어머, 뭐, 이 뭐, 미친 여자야? <laughs> 아, 얘 도대체 왜 유명? 얘 혹시 정신병원에서 데리고 왔니? 어, 얘 어디서 데리고 왔는데 애가 놀이기구를 이렇게 신나게 타? 어머, 어머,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라라. <laughs>
보다도 슬퍼 넌 돌아봐 줄걸 넌 그런
야, 너 오늘 너무 망가지는 거 아니야? 어, 빨리 올라와, 빨리.
내가 노는 걸 좋아.
야, 아무리 마스크 쓰고 있어도 야, 너 유명한 사람이라며. 너 그러면 안 돼.
늦은 내 사랑 이제 다시 돌아와.
어? 우리 친구, 내가 부탁 한 가지만 해도 돼? 다음부터 쟤 데리고 오지 마. 알았지?
여러 번 말하는데 네가 사준
<laughs> 어, 왜, 왜? 어, 그 운동화 끈 좀 묶자. 그거 바, 자, 밟으면 자빠질 것 같아. 어, 빨리 묶어, 묶어.
주인공이 너라는 걸 알게 되고서야 하네.
너 없는 클럽은 나를 채워주지 않아 매일 밤.
어, 다 됐어? 어, 빨리 좀 묶어줘. 옆에 여기 우리 언니들도 만나줘야 되니까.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총각 혼자 외롭죠, 그죠?
줄 알았는데.
그러길래 아까 여자친구 있다는 얘기를 왜 해갖고 내 진짜 이 불쌍한 사람 진짜. 야, 너 그 얘기만 안 했어도 지금 야, 이 안에 있는 여자들이 다 네 거 아니야, 이 바보야. 어? 요 봐봐, 요 뒷모습 이쁜 애들, 야, 이런 애들이 다 글로 갔을 텐데. 어, 얘 이렇게 잘 타는데 얘. 어? 이리 와, 이리 와. 야, 어머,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직원인가? 아, 이게 어떻게 쓰레빠 신고 저렇게 잘 뛰어댕기지? 야, 이 정도면 야, 직원 해야지, 야. 아니야, 거기서 그러지 말고 일로 내려와, 일로 밑으로 쭉 내려. 우리 코트 언니들은 거기 오고 거기 옆에 총각들한테 가만히 있죠요. 어, 거기서 움직이지 마. 어, 얘 혼자 잘 노네. 얘 쓰레빠 얘 완전 잘 노네 얘네. 어? 야, 얘들아, 미안한데 진짜 니네 이러고 서 있으면 야, 여기 정신병원 같아. 어, 빨리 들어와. 그냥 거기 뒤에 국방색 오빠 있잖아. 그래, 글로 가, 글로, 글로, 글로. 그렇지, 거기 앉아. 그렇지. 야, 너 이제 됐어. 세팅 끝났으니까 너 저리 가. 야, 너 저리 가, 저리, 저리. 일로, 일로, 여기 너 열, 넓은 자리, 넓은 자리, 여기, 여기. 그렇지, 거기 달려, 달려, 뒤에. 그렇지. 자, 우리 여기 네 분도 거기 우리 베이지색 자켓 총각 그 옆에 좀 빨리 좀 잡아줘요. 아니, 이거 두 번씩이나 이 정도면 이 년 아니니? 어? 그지? 아니, 저 그래. 그 옆에 그 염색머리 있잖아. 야, 니네 지금 이거 처음 아니잖아. 이 전 타임에도 만났잖아. 아, 나 요것들 진짜 그냥. 야, 기다려. 왜 얘 다리 짧은 애 너무 멀어서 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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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야, 넌 다리 짧으니까 뛰지 마. 일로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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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나 이 남자 아닌데. 아, 왜 저기 세팅했지? 어? 아, 나 진짜 우리 총각들. 아니, 이 정도 했으면 잡아줘. 아니, 안 잡아줄 거면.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이거 얼마나 매너 좋아 보여. 아, 진작집 이렇게 좀 하지.
주말에는
아, 예. 그 남자 안 되거든. 야, 절로 가. 이게 눈치 없이 말이야. <laughs> 넌 국방색 오빠 옆에 있으라고. 국방색 오빠 그만 좀 뛰어댕기고.
살이 왜 이리는 그리워 화장실로 도망
자, 빨리빨리들 원위치들 하시고요. 자, 우리 두 바퀴 더 들어갑니다. 힘들 내시고요.
시간 안 웃어.
자, 힘들 내세요. 우리 이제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 자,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빨리빨리 만나드리고 정리할게요. 자, 우리 이번 시작은 우리 문 옆에 우리 손 꼭 붙잡고 타고 있는 우리 아가씨 두 분 만나러 가요. 거기 죄송한데 거기 두 분은 둘이 사귀나 봐요. 아니, 왜 이렇게 손을 꼭 붙잡고 있어요? 어? 어? 아니, 두 분 다 얼굴도 되게 미인이신 것 같은데. 어? 꼭, 꼭 여자들이 손 잡고 이렇게 타, 왜 같이 죽으려고? 어? 아, 같이 떨어지려고? 혼자 떨어지는 건 싫어서. 아이, 뭐 그럼 또 같이 떨어뜨려 드려야지. 일로 오세요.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아이, 뭐, 뭐 같이 떨어뜨리면 되지 뭐. 자, 우리 여기 아가씨 두 분도, 야, 핑크색 아무리 봐도 네 친구 등 돌린 거 보니까 쟤는 쓰레기인데 그냥. 어? <laughs> 어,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야, 그냥 둘 다 같이 떨어져. 빨리 떨어져. 이 독사 같은 아가씨들, 어? 얘 갑자기 힘 겁나 세지네. 아, 좀 빨리 좀 나와봐요. 저 옆에 총각 죽겠어, 얘 이러다가. 아, 나 우리 코트 언니들 진짜 그냥 거기 우리 거, 그쪽으로 다 모이면 어떡해요. 여기 남자들은 여기 다 있는데. 일로 와. 야, 네가 힘이 없어서 그래. 네가 힘이 없어서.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이쪽에 우리 여기 네 분도. 아, 진짜 이 바보들. 아, 이렇게 밀어주는데도 이걸 못하네. 아우. 야, 니네 이럴 거면 타지 마. 야, 야, 니네 타지 마. 이 센스 없어 진짜 그냥. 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얘, 얘, 얘. 어, 너 그냥 작두 타는 여자 같아. 일로 와. 빨리 뛰어다니지 말고. 이게 무슨 런닝머신이야. 아니, 왜 사람들 다 피해다니면서 뛰어다니는 거야. <laughs> 자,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 자, 타시느라고 수고들 많이들 하셨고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을 하시고, 자, 우리 타신 쪽 반대쪽 나가시면 됩니다. 자, 수고들 많이들 하셨어요. 우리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 반대쪽입니다. 안녕히들 들어가세요. 자, 타신 분들.